올 하반기 집값이 보신 것처럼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정부의 공식 부동산 통계 작성 기관이 집값 하락을 전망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인데요. 그만큼 시장 상황이 심각하다는 얘기도 되겠죠. 이 조진희 연정부동산연구소 대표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정부가 보유세 개편 권고안을 확정하면서 이 부동산 시장이 숨죽이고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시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어, 시장 분위기는 이제 관망세는 좀 최근 들어서 계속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지방 시장과 서울 시장이 아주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양극화 현상이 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그 종부세 개편안 따라서 부동산 시장이 좀 더 냉각화되지 않겠느냐라는 발표 이후에 오히려 서울의 집값은 오르고 있는 현상이고요. 지방 집값은 올 초부터 하락세를 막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올해 이제 우리가 시장 분위기 상황을 살펴보면은 분기별로 굉장히 차이가 뚜렷하지 않았습니까?
네. 어, 분기별로 이제 얘기를 한다면 보통 통상적으로 저희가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 십팔 년도까지 연결되어지는 가격 형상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 일 년 단위로 해가지고 그 가격 폭이라든가 상승폭, 아, 이번 연도는 상승이 되는구나, 하락을 하는구나, 이런, 어, 경기 지표가 보여졌다고 한다면 올해 들어서는 가장 큰 이제 사월 전에, 어, 그, 그 양도세 중과 그 강, 어, 강화되는 시점 이전과 이후로 해서 분기별로 지금 계산, 경, 어, 가격 하락폭이라든가 매매 거래량의 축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가운데 한국감정원이 하반기 전망치를 발표했습니다. 이 전체적인 상승폭이 둔화된 것을 넘어서서 하락 전환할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매매 거래량을 먼저 간단하게 마-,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육 년도에 거의 백만 건이 넘었던 것이 올해 들어서 예측하고 있는 이제 감정원의 수치를 보면 팔십일만 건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어, 빠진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가격에 있어서의 그 가격 추이도 이천십육 년도에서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플러스, 즉 이제 가격이 상승하고 있던 것을 지속하고 있다고 한다면 올 초부터는 마이너스로 전환됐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이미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런데 관망세로 지금 저희가 지켜보고 있었던, 어, 강남권의 가격 그 추이가 전반적으로 지금 관망세에서 오히려 마이너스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전반적인 하락 추세를 가져가지 않겠느냐라고 하고 있는데, 어, 이런 가격 추세의 가장 큰 원인이 됐던 것들이 이제 강남 재건축에 대한 어떤 가격 규제, 그다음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양도세 중과세라든가 여러 가지, 그다음에 뭐, 어, 재건축에 있어서의 어떤 안전진단 강화라든가 이런 이슈들이 계속 있으면서 가격이 전반적으로 하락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인 매매 거래량이 많지 않은 매수 거래 중단 상태로 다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어, 이 당분간은 가격 하락세보다는 관망세 추세 쪽으로 좀 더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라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 전세 시장 상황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최근에 어떻습니까?
어, 전세 시장은 이천십칠 년도의 그 가격 차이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저희가 가격이 가장 좋았다는 이천십육 년도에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가격 차이가 이제 매매 그 전세 가격 지수가 팔십오 퍼센트대까지 갔던 것들이 이천십육 년도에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올 초에 들어서 오십 퍼센트까지 어, 극명하게 가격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매매 가격을 쫓아가지 못하는 전세 가격이 계속 하락이라는 그런 분위기도 보였지만 전반적으로 물량이라든가 또 상대적으로 가격을 더 이상 뒷받침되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이른바 갭투자가 어렵다라는 상황에서 전세를 끼고 사는 물량들이 점점 누적이 되기 시작하면서 전세 가격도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 저희가 앞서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이 정부의 공식기관이 집값 하락을 전망하는 일이 사실상 흔치 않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앞으로 이 시그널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 기관에서의 어떤 발표는 전반적인 시장 경기라든가 시장 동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중할 수밖에 없고 보수적인 집단에서 이런 그 전망치를 내놓는다라고 한다면 아, 앞으로는 경기가 더 어려워지지 않겠느냐라는 시장 반응들을 좀 더 민감하게 바라보신다고, 어, 바라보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하반기에 이미 예견, 예견되어 있는 금리 인상 부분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그 분양 공고를 했던 것들이 이천십팔 년 말부터 십구 년도까지 이제 입주 물량이라는 공급량이 증가하는 부분도 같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이번 이런 발표와 그다음에 경기적인 상황, 그다음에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최저임금이 부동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런 얘기도 하시지만 전반적인 경기 하락 부분하고 연결되어져서 부동산의 어떤 투자나 어떤 집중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하반기에도 어, 가라앉는다. 우리가 이제 강만세나 좀 조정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같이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로 꼽히는데 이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앞으로 더욱 심각해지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중에서도 앞서 저희 채나리 기자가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 수도권과 지방 간의 격차가 더욱 벌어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상당히 큰 것 같은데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미 통계적으로도 수도권은 지금 이제 분기별이긴 하지만 상반기를 기준으로 해서 최대 서울까지 포함하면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오르는 현상이고 지방은 지금 영 점 오에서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 더 떨어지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보유세 발표하던 날 그 공교롭게도 지방선거 이후에, 어, 서울 도시 재생이라든가 뉴타운 지구 지정이라든가 추가적인 개발 호재, 철도 역세권 개발 사업 등이라든가 여의도 전면적인 재개발 얘기까지 나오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어, 강남권을 벗어난 나머지, 어, 동부권, 그다음에 서남부권 주변으로 해서 오히려 매수세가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지방은 경기가 침체되면서 동시에 부동산도 침체가 되고 있는 상황과 다르게 서울 지역은 앞으로의 개발 호재가 좀 더 누적될 것이고 신규 공급이 재건축의 어려움을 인해서 점점 줄어들므로 인해서 오히려 수요는 늘어날 것이라는 장기 전망치에 대해서 오히려 수요층들은 대기가 되고 매수세로 전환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서울의 집값은 좀 더 오르는 뭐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뭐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경향은 아니겠지만 오히려 빠진다라는 것보다는 그래도 계속 유지를 하면서 격차를 좀 줄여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이 말씀 잠깐 언급하셨지만 현재 이제 실수요자분들의 걱정이 정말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그동안의 그 경기 부양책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상승했던 통계 자료를 보면 아파트 가격 상승을 했던 것만큼 단독이나 다가구 빌라들의 가격이 쫓아서 올라갔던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도 전세 가격이 점점 빠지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인 주택 가격이 안정화가 시작됐고, 그다음에 어, 매매 가격도 하락하면서 일부 어, 안정세를 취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투기 세력이 빠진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공급 물량이 늘어나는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라든가 십구 년도에는 오히려 매수 타임으로서 자기한테 적합한, 근데 이제 기존과 좀 달라진 것이 있다고 한다면 디에스알 규제라든가 여러 가지들로 인해서 대출을 끼고 무리하게 주택을 사는 그런 현상들은 점점 없어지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상대적으로 좀 더 가격이 조정된 지역이라든가 또 물량 공급에 따라서 어떤 그런 거품들이 좀 빠진 지역 중심으로 해서 소형 평수 중심으로 해서 어, 실수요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